일상생활에서 대화를 할 때, 아, 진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꼭 있는데 이게 겉으로 표현되지 않아서 속상했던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이때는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케이토크의 유현옥입니다. 오늘은 횡설수설 말하지 않고 조리 있게 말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대화를 하거나 말을 할 때 어떤 상황이느냐에 따라서 방법들이 조금 달라지기 때문에 이 상황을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상생활에서의 그냥 대화인지 아니면 목적을 가지고 있는 면접, 프레젠테이션, 강의 같은 일방적으로 나의 전문성을 전달해야 하는 말하기인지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이번 편에서는 일상생활에서의 대화에 초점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대화를 할 때, 아, 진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꼭 있는데 이게 겉으로 표현되지 않아서 속상했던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이때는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주제 위주로 두괄식으로 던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 요즘에 영화를 통 못 봤는데 뭐 재미있는 영화 없어요? 라는 화두를 상대방이 던졌다면 생각합니다. 내가 어떤 영화 재미있었더라? 이 영화 중에서 어떤 걸 설명하면 좋을까? 라고 빠르게 설명한 다음에 이 두괄식으로 하나를 던집니다. 제가 최근에 비라는 영화를 봤는데요. 이 영화가 정말 힐링이 되더라고요. 라고 먼저 주제를 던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것을 추천하는 이유에 대해서 세 가지 키워드로 머릿속에 빠르게 정리를 하는 거예요. 너무 길게 이야기할 것들을 주저리 주저리 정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추천하는지 세 가지입니다. 금방 제가 예를 들었던 영화를 추천하는 이유라면 어, 우선 봤는데 주연 배우가 정말 연기를 잘하더라고요. 그리고 스토리가 탄탄해서 마지막까지 뭔가 느슨한 그런 느낌이 없었어요. 마지막으로 거기에 나오는 영화 음악이 너무 듣기가 좋아서 어, 그 영화관의 사운드로 들으니까 진짜 많이 힐링이 되고 이 영화에 몰입할 수 있더라고요. 라고 이렇게 세 개로 줄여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살을 붙인 거지 이렇게 말을 하는 거에 대해서 머리로 다 계속해서 생각하고 뱉는 게 아니에요. 어떤 키워드였나요? 첫 번째는 주연 배우, 두 번째는 스토리, 세 번째는 영화 음악이었습니다. 그걸 머릿속에 키워드 세 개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주연 배우가 연기가 좋더라고요. 스토리, 스토리가 탄탄하더라고요. 세 번째, 영화 음악이 감미롭더라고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할 게 마지막 정말 중요한 건데 잘 하지 못하시는 부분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고 이 내용에 대해서 조리 있게 말하고 싶어요. 그런데 일상 대화에서는 내가 혼자 막 계속해서 전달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상대방이 어떤 이야기를 툭 던졌을 때 내가 하려고 했었던 게 막 무너져요.
그리고 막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상대방에게 또는 대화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휘둘리기가 쉽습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영화 추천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제가 뭐 어떤 영화를 봤는데 정말 힐링이 되더라고요. 꼭 한번 보세요. 라고 했는데, 어, 그래요? 나는 무슨 영화 봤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나도 그 영화 봤는데 별로던데? 라고 하면 주도권을 내 쪽으로 가지고 오셔야 돼요. 근데 이 주도권이라는 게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뭐냐면 내가 계속해서 말을 해야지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하는 말에 대해서 들어주는 거예요. 아, 어, 저는 B 영화를 봤는데 A 영화를 보셨군요. 아, 그렇군요. 저도 한번 봐야겠어요. 제가 B 영화를 추천하는 이유는요 하면서 하나, 둘, 셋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어, 저도 B 영화 봤는데 별로던데요? 아, 그러셨어요. 아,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B 영화를 추천하는 이유는요, 이야기에 대해서 공감을 한 다음에 다시 이 주도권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이 대화에서 횡설수설할 일이 없어요. 근데 마지막에 금방 말씀드린 주도권을 계속해서 내가 가지고 오는 걸 부드럽게 하는 스킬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막 말을 너무 조리 있게 잘하고 싶어요. 그래서 막 머리로 생각했어요. 아, 나 이 영화를 꼭 추천해야지. 진짜 너무너무 좋았어요. 뭐 거짓말로 하면 이게 조리 있게 나올 리가 없겠죠. 이 영화 너무너무 좋아서 추천해야지. 두괄식 던졌습니다. 왜냐하면 이라고 머릿속에 세 개를 키워드를 생각했어요. 그런데 상대방이 딱 얘기를 했을 때 아, 아 내가 말해야 되는데. 아니, 잠깐만 들어보세요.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건 상대방이 내 이야기를 들어줄 준비가 되어 있는지 없는지거든요. 그런데 상대방의 이야기를 뚝 하고 끊어버리면 내 이야기 안 들어요. 이야기 안 들으면 어떻게 되죠? 눈 별로 안 쳐다보고 다른 짓 하죠. 그러면 내가 이야기를 전하고 싶은 청중이 나에게 집중하지 않는데 안 그래도 떨리는 마음, 안 그래도 복잡한 이 머릿속에 이 생각들이 정리되어서 밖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내 이야기를 잘 전달하기 위해서 이 주도권을 가지고 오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툭툭 쳐 나오는 이런 말들에 대해서도 아, 그러셨습니까? 하고 다시 한번 가지고 오는 스킬이 필요해요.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막 삼천포로 빠지는 경우가 있죠. 네, 공감을 해주다가 뭐 거기에 막 질질 끌려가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조리 있게 말을 잘 하고 싶으면 계속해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주의 깊게 중심을 가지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기억하실 수 있으시죠? 주도권을 가지고 온다. 이게 마지막 세 번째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내 머릿속에 있는 말을 횡설수설하지 않고 잘 말하는 방법. 첫 번째, 주제를 두괄식으로 던진다. 두 번째, 주제에 관련된 키워드를 세 개 단어로 생각하고 정리한다. 세 번째, 중간중간 끼어드는 이런 여러 가지 말에 대해서 공감해주면서 다시 한번 이 주도권을 내 쪽으로 끌어온다. 이 방법을 계속해서 연습하시면 어떤 대화에서든 당황하지 않고 대화를 부드럽게 그리고 명료하게 조리 있게 말하실 수 있을 겁니다.